오늘의 속담은 갈수록 발이 아프다. 아니고 갈수록 해가 떨어진다. 아니고 갈수록 그게 뭔데요? 갈수록 태산이라는 속담 들어본 적 있나요? 네, 하는 일이 갈수록 더 어려움에 직면하는 거를 갈수록 태산이라고 하는데 용용이 쌤 그런 적 있습니까? 네, 있습니다. 어떤 적이죠? 어, 응가가 너무 마려워서요. 화장실에 갔는데 화장실이 다 차 있는 거예요. 네, 그래서요. 어, 그래서 조금 기다리고 있는데 응가가 막 나오려고 하거든요. 그래서 한 자리가 비어가지고 들어갔는데 응가를 시원하게 했는데 휴지가 없어요. 그래가지고요, 양말을 벗어서 양말을 닦았거든요. 아, 근데 이제 물이 안 내려가요. 어. 오늘 선생님이 이 속담을 왜 이야기했냐면 여러분들이 만약에 담배를 피워서 겪게 될 불행은 갈수록 태산일 겁니다. 처음에는 얼굴에 피부에 가야 되는 산소가 잘 가지 못해서 피부가 늙어지는 정도. 아, 못생겨진다고. 그 정도라면 이게 더 심해지면 저 그림처럼 폐에 문제가 생겨서 폐 기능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 숨이 너무 안 쉬어집니다. 어, 그러다가 결국에는 맞아요. 죽게 될 거예요. 갈수록 태산이죠. 맞죠? 여러분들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으려면 우리는 담배를 피우면 된다, 안 된다? 어, 우리는 살아가면 갈수록 더 행복해져야지 살아가면 살아갈수록 더 불행해지는 일이 우리한테 일어나면 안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일이 있어도 담배가 우리 인생에 찾아오지 않도록, 찾아오는 것을 그대로 두지 않도록 해야 돼요. 할 수 있습니까?